백십 명 중 절반에도 못 미치는 충원율을 기록했다. 어? 그러면서 이천이십육 년 내년에 정원이 늘어나도 이를 채울 수 있을지는 불확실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 이게 뭐 돈 먹는 하마 아니겠습니까? 거기에 대해서 몰두를 하고 이게 예천 캠퍼스 국립경국대도 아닙니다. 그냥 국립경국대 예천 캠퍼스에 올곧이 바르게 어? 발전성을 이끌어내고 거기에 대해서 예천 캠퍼스가 나중에 지역에 대한 발전성까지는 모르겠지만은 이 국립경국대 예천 캠퍼스라는 어떤 그 자체 하나로만으로도 발전성에 기여를 할 수 있는 행보를 이어가도 내년 또 원래 이 연계성을 이루어서 생각하면 그 학교 운영에만 어? 몰두를 해도 모자란 시간에 이 정치적 행보를 이어간다는 것은 안병윤 국립경국대.